세상에 좋은 길 정말 많지만 가깝고도 좋은 길 여기 있잖아. 캔에 담은 바람도 좋고 소량 가득 햇살도 좋아. 눈의 길, 눈의 길, 길이 좋아 찾아간 길. 눈의 길, 눈의 길, 오늘은 시흥 가자. 눈의 길 걷자. 나와 함께.
안녕하십니까? 11월 2일 수요일 투데이 시흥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는 선사유적공원 체험교실 안내 소식과 무한돌봄센터 개소 1주년 세미나, 제16회 농업인의 날 기념행사 소식, 동주민센터 소식과 공지사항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문화체육관은 11월부터 능곡동 선사유적공원에서 도심 속에 보존된 신석기 시대 마을 유적체험을 주제로 어린이 체험학습을 운영합니다. 지난 10월부터 시범 운영을 시작한 프로그램은 2012년부터 시작되는 전면 토요 휴무제를 대비해 학생들이 다양한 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도록 기획됐습니다. 체험 프로그램은 6세부터 초등학생까지 어린이를 대상으로 선사 유적지 소개, 신석기 토기 만들기, 토기 문양 탁본 등으로 구성돼 어린이들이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한편 우리 시는 향토 유적인 생금집의 전통 공예 체험, 영모제의 다도와 예절교실 등 다양한 체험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주민생활과는 오늘 오후 3시부터 대회의실에서 사례관리 협력기관과 시민 등을 모시고 무한돌봄센터 개소 1주년 기념 사례관리 세미나를 진행합니다. 이날 행사는 홍선미 한신대 교수의 지역사회를 기반으로 한 통합사례관리라는 주제의 기조 강연을 시작으로 무한돌봄센터와 드림 네트워크팀의 사례관리 성과보고, 우수사례 발표 순으로 진행됩니다. 특히 우수사례 발표로 대하 무한돌봄 네트워크팀이 가정의 사례관리 실천 과정을 사회극 형식으로 발표할 예정으로 더욱 뜻깊은 자리가 될 것입니다. 한편 우리시 무한돌봄센터는 빈곤, 가족결손, 장애, 학대, 폭력 등과 같이 복합적인 문제를 가진 시민에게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농업기술센터는 오는 4일 하중동 소재 국민체육센터에서 농업인과 시민 등을 모시고 제16회 농업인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합니다. 그간 농업인의 날 행사는 우리시 관내 세계 농협이 순환해 개최했으나 올해부터는 농업인 4개 단체로 구성된 농업인의 날 추진위원회가 주관할 예정입니다. 이날 행사는 11시 기념행사를 시작으로 농업인들의 단체 게임과 단체별 노래자랑, 그리고 농업인 단체가 만든 공예품의 전시와 판매도 있을 예정입니다. 다음은 동주민센터 소식입니다. 신현동 자원봉사자회는 관내 노인보호시설 실로암과 함께 오는 4일 관내 독거노인 50명을 대상으로 무료급식을 실시합니다. 정왕일동 주민자치위원회는 지난 29일 지난해 가족나무 식재 장소인 완충녹지에서 가족나무 1주년 기념행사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날 행사는 지난해 가족나무 심기 행사에 참여한 가족 등 참여자와 주민 150여 명이 참여해 야생화 식재와 작은 음악회를 진행했습니다. 신현 드래곤 줄다리기 팀은 지난 29일 인천 월미도 해사고 체육관에서 펼쳐진 전국 생활체육 대축전에 참여해 줄다리기 종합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날 신현 드래곤 팀은 여자 대표 줄다리기 2위, 남자 대표 줄다리기 2위, 혼합 대표 줄다리기 2위를 차지해 종합 우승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군자동 주민자치위원회는 지난 30일 거모동 소재 아마데우스에서 소년 소녀와 다문화 가정을 돕기 위한 바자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바자회를 통해 지원된 후원 물품과 수익금 등은 어려운 가정과 다문화 가정에 지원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녹색성장과는 1일부터 14일까지 10일간 신현동 주민센터와 포동운동장에서 바르고 안전하게 자전거 타기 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은 시흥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자전거 도로주행 방법과 유의사항, 사고 시 대처 방법 등에 대해 이론과 실기 교육을 병행합니다. 미래도시 개발사업단은 오는 4일 군자신도시 현장에서 현장 사업 설명회를 진행합니다. 이날 설명회는 경기도지사와 국회의원, 시도의원, 경제 관련 개발 투자자 등을 대상으로 군자신도시 조성공사와 분양계획에 대한 안내가 있을 예정입니다. 군자신도시를 널리 알릴 수 있도록 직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바랍니다. 문화체육관은 5일 시흥시 체육관에서 제9회 시장기 생활체조대회를, 6일에는 체육관에서 제13회 시장기 생활체육 합기도대회를 개최합니다. 오늘의 주요 행사와 날씨입니다. 오늘 청소행정과는 오후 4시부터 혁신토론방에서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 및 가로청소 비용 산출 연구용역 최종 보고회를 진행합니다. 중앙도서관은 오후 5시부터 능곡도서관에서 책에게 말을 걸다 오정화 작가와의 만남을 진행합니다.
오늘 날씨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최저기온 12도, 최고기온 21도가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11월 2일 투데이 시흥을 마치겠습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SBN 최지연이었습니다.